자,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정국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? 햄 먹으면 안 되는데? 햄 먹으면 안 돼. 자! 오른손에 볼 찌르고 눈 윙크하는 거 그거 일부러 그러시는 거잖아요. 저번에 말해줘가지고 이제 알아요. 저한테 이제 안 통해요. <laughs> 샐러드 무슨 맛? 오리 훈제 플러스 야채 맛. 요즘 읽는 책 있냐고요? 읽는 책 읽어야죠. 아유, 오른손 저기 그만하세요. 이거 원하시는 거죠? 이거 맞나? 이거죠? 그냥 하면 되지 않습니까? 이렇게 뭐 양손으로도 이제 해드릴까요? 여러분들, 제가 지금 시계를 못 보는 관계로 7시 55분쯤 정도 되면 저에게 말을 해주세요. 그럼 제가 이제 방송 종료를 할 준비를 하겠습니다. 11시까지 말 안 하면 좀 운동 어떡해. 전 여러분들 믿어요. 아, 진짜 공연하고 싶다, 공연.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세요. 뭐 부를 노래. 아, Fix You!
When you try your best but you don't succeed. When you get what you want but not what you need.
Hot Heart.
날 스치는 그대의 옅은 그 목소리, 내 이름을 한 번만 더 불러주세요. 얼어버린 노을 아래 멈춰서 있지만 그대와 함께 이 길을 걷고 싶어요. Still with you.
여러분 지금 몇 시? What time is now? 몇 시, 몇 시, 몇 시, 몇 시, 몇 시, 몇 시, 지금은 몇 시, 몇 시.
7시 51분. 뭐야, 6시 51분은. 뭐 8시도 있잖아. 51분 맞네. 5 years 태 or 5 태. 저는 태형이 형 5살 태형이 형 선택하겠습니다. 태형이 형이 5명이면 약간 너무 빛나가지고 쳐다를 뭐 이게 똑바로 선글라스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태형이 너무 잘생겨서 제 이 라이브가 재미는 없겠지만 전 재밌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왜 이래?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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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초점을 잡으란 말이에요.
정신 차려 대체 거야. 라라라라.
이렇게 지루하고 재미없는 라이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마무리 음료수를 마시면서 가보도록 할게요. 아이고, 오늘 하늘은, 오늘 제가 하늘을 못 봤네요. <clears throat> 내일은 보도록 할게요. 우리 모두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기로 해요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아니, 가보겠습니다. 네, 안녕.
노래하는 나의 리듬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쉬고 노래하네.